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열두 개 지역이 시월 십오일 아, 부동산 규제를 맞으며 어려워하고 있는데, 아, 오늘은 전혀 무관한 목포의 오룡지구로 한번 출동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부 아, 지역에서는 반사 이익이 아니죠. 풍선 효과로 지금 뭐 청약자들이 몰린다, 아, 그런 뉴스를 보았는데요. 오늘은 뭐 전혀 무관하기 때문에 아, 드디어 목포 앞바다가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빨간 풍선 오룡이라고 살짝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네, 바로 이 지역이 목포의 오룡지구가 된다고 하는데요. 이미 보면은 뭐 앞서서 북쪽에는 입주가 제법 된 위치도 있고, 여기 남쪽에는 아직까지 이렇게 황토 지금 모양으로 볼 수 있는데, 오늘의 현장이 여기 삼십칠 그리고 삼십팔, 이게 두 개 블럭이 동시에 이십오 년 시월 이십칠일 오늘 벌써 특별 공급이 지났네요. 지금은 저녁이니까. 그러면 내일이 일 순위가 되겠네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고등학교 부지도 있고, 아, 기존의 남쪽에는 이미 어느 현장인지 다른 지도를 통해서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포를 보니까 목포시청, 여기는 이제 목포역입니다. 그런데 오늘의 현장이 여기 오른쪽에 오룡 이 지구 아, 지엔하임 여기 삼십칠 블럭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삼십팔 블럭 이렇게 연달아서 아, 두 군데 블럭이 이렇게 지도에서 보이고 있고, 그리고 여기 남쪽에는 네, 푸르지오, 그리고 오른쪽에는 중흥 S클래스 현장이 보이고 있고, 예, 북쪽에는 아, 시티 프라디움 아파트 이미 먼저 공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멀리에 힐스테이트 아, 현장도 보이고 있고, 그래서 거의 막바지 단계에 이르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 초중고등학교가 이 지도상에서는 가까이 보이진 않는데, 아, 잠시 후에 한번 더 살펴보기로 하고요. 일단 홈페이지를 자세히 보겠습니다. 여기 오룡 이 지구 마지막 상한제 아파트다. 이게 가장 특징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전매 제한은 일 년, 입주 시까지 계약금, 아이고 어떻게 오 퍼센트로 입주 시까지 계약금이, 아, 부담이 없겠네요 진짜. 그리고 통장 하나로 삼십칠, 삼십팔 두 번 청약 기회가 있고, 어, 뭐 아무튼 청약의 조건은 예, 상당히 예, 부드러운 편이네요. 일 순위 청약은 뭐 십구 세 이상 다주택자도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아무튼 뭐 굉장히 뭐 이렇게 편안하게 청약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 아, 뭐 조감도를 보면은 오룡을 소유할 마지막 기회다. 이게 마지막이 항상 진짜 마지막인데 이게 또 안 믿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진짜 마지막이겠죠. 그래서 삼십칠 블럭은 어, 마찬가지로 요게 삼백칠십일 세대, 아, 전 세대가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 타입 아니죠? 에이비디 타입이네요. 왜 C가 빠졌을까요? 이번에는 이제 오른쪽에 삼십팔 블럭은 여기는 조금 큽니다. 사백이십이 세대. 여기는 에이비씨디 타입이 있는데 이상하네요. 이게 오타인가요? 어떻게 C가 빠져 있는지 살짝은 이해가 안 되는데요. 음, 지도부터 보겠습니다. 여기 목포 시내가 딱 나와 있고, 아, 여기 보면 남악 신도시가 있네요. 이쪽이 아마 구도심인 것 같아요. 목포, 아, 목포시청. 여기는 이제 여객터미널, 그리고 여기 삼호대교, 이제 여기서부터도 뭐 하당 신도시도 있고 오감지구, 남악지구, 아, 여기 맨 오른쪽이 이제 오룡지구, 오늘의 주인공이죠. 그래서 이미 북쪽에는 이미 입주가 많이 되어 있고, 여기 쌍둥이, 예, 삼십칠, 예, 삼십팔 블럭, 예, 주택 전시관도 뭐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있고, 아하, 여기 삼십팔 블럭 남쪽에 사랑초등학교가 예정되어 있다. 뭐 딱 붙어 있진 않지만 뭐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것 같아요. 조금 더 자세히 보면 그러네요. 여기 삼십팔 블럭 남쪽에 사랑유치원, 종교, 그리고 사랑초등학교, 이 정도면은 뭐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시행사에서 어떤 프리미엄을 내세우고 있는지, 독보적 가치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 오감, 남악, 오룡을 잇는 아, 프리미엄의 완결. 거의 이제 신도시가 차례대로 해서 거의 막바지 단계에 입성 기회가 있다. 두 번째는 예, 목포 무안 최초 종로 엠스쿨이 들어온다. 세 번째, 여기 보면 가장 중요할 것 같은 분양가 상한제로 합리적인 분양가다. 네 번째는 여기 전남의 행정타운, 생활 인프라, 남악신도시의 미래 가치가 있고, 그리고 주변에 영산강, 남창천 리버뷰, 일부 세대만 가능하다고 나와 있고요. 이번에는 이제 건설사 지엔하임 브랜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보면 왼쪽, 오른쪽 총 칠백구십삼 세대 규모로 아, 이번에 공급을 하는 거네요. 거의 뭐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은 어떻게 나왔을지 궁금하네요. 우선 현관, 어, 현관부터가 약간은 특이하네요. 좌우, 좌우로 아주 길게 되어 있는 특징이 있고, 팬트리가 이렇게 정면 보기에 아주 특이한 일, 이, 삼, 예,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와우, 안방 드레스룸이 와우, 상당히 커 보입니다. 디귿자도 아니고 완전, 어, 그리고 또 뒤쪽에 발코니가 앞에가 아니고 드레스룸 뒤쪽에, 와, 신기하네요. 아, 그리고 주방이 상당히 넓은 편이네요. 그래도 팬트리가 이쪽에 있고, 다용도실도 북쪽에 뭐 제법 뭐 작진 않아 보이고, 팬트리가 아, 이렇게 두 군데, 주방에 하나, 여기도 주방, 주방 쪽에 이렇게 두 군데 위치하고 있어서 자잘한 주방 가구는 이쪽에 수납이 될 것 같고, 어, 아무튼 약간은 좀, 예, 약간 보기 드문 그런 평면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장 궁금한 게 이제 공급 금액이죠. 여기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A타입이 보니까 사억 천구백팔십만 원. 일단은 이제 최고가 기준이긴 하지만 사억을 살짝 넘어간 그 정도 수준이고, 여기 C타입이 없습니다. 그리고 D타입이 사억 이천삼백오십만 원. 그래서 이런 중견도시에서 봤을 때 그래도 사억에서 오억 언저리로 봤을 때는 아, 분양가 상한제 영향인지는 몰라도 일단은 사억 초반에 형성되어 있는데 옵션을 확인해 보지 않았습니다. 옵션에서 또 한 뭐 몇천만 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그래요. 입주 예정일이 이십팔 년 십이월로 아직은 조금 예, 준공까지는 네, 날짜가 남아 있습니다. 이번에는 주변 시세를 확인해 보면 바로 예, 현장 남쪽에 여기 푸르지오 일 단지 그리고 이 단지, 어우, 여기는 뭐 삼 점 팔억에서 사 점 이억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뭐 주변 현장 금액도 높진 않네요. 거의 예, 이 단지하고 예, 비슷한 금액입니다. 북쪽에는 여기 시티 프라디움이 삼억 육천, 여기는 조금 네, 더 낮은 금액이 나와 있고요. 오른쪽에 여기는 삼억 칠천, 삼억 팔천, 삼억 칠천, 삼억 구천. 요거 힐스테이트 이 단지, 여기가 가장 높은 금액으로 여기는 사억 오천.
일단은 뭐 삼억 후반에서 한 사억 초반 이 정도. 북쪽에도 마찬가지로 삼억 후반에서 예, 그 정도, 삼억 중후반 정도. 여기 오늘의 주인공. 아무튼 이 지역이 전체적으로 한 삼억 후반에서 사억 초반 정도, 예, 지금 아, 시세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했을 때 이제 자금 계획을 한번 잘 꼼꼼하게 세워서 어, 아무튼 차질이 생기면 안 되니까요. 네, 오늘은 이제 목포의 마지막 신도시 오룡 이지구의 지엔하임 현장. 마지막 오룡지구를 잡아라. 삼십칠, 삼십팔 블럭에 대해서 한번 청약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정말 딱 봐도 이렇게 신도시로 조성되기 때문에 생활 인프라, 초중고등학교 여러 가지 이렇게 워라밸을 할 수 있는 아주 뭐 살기에는 좋아 보이는, 만약에 진짜 목포가 고향이다 그러면 아무튼 네, 살기 좋아 보이는 그런 입지 환경을 갖췄다라고 네, 객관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송서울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